안녕하세요, 땅콩입니다. 자, 설날 맞이 이벤트 예, 공지가 떴습니다. 자, 그래서 말하는 성장의 섬에서만 이제 요 이벤트를 참가하실 수 있고, 십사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예, 총 십일 일이죠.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. 이 주간 진행이 되네요, 거의. 그래서 말하는 섬에 위치한 성장의 섬 텔레포트 엔피씨가 아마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일반 피씨방으로 입장이 가능한데, 아마 피씨방에는 사람이 조금 더 적으니까 드랍 될 가능성이 조금 높겠죠. 그래서 말하는 성장의 섬에서는 높은 경험치도 주고, 그 다음에 설날을 기념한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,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일 일 세 시간 입장이 되는데 피씨방 일반 이용시간이 서로 공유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피씨방에서 두 시간을 하면 집에서 한 시간밖에 못하고, 집에서 한 시간을 하면 피씨방에서 두 시간, 그러니까 총 합계 세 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십오 레벨 이상 입장 가능합니다. 캐릭터 여러 개 만든다고 입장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레벨 십오가 넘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새벽 십사 일 새벽, 아니 오전 열 시에 정기점검 이후에 반영이 되고요. 기념주화 요거는 변줌, 초기, 빨갱이 물기, 물약으로 바꿀 수 있고, 요거는 변줌 변신할 수 있습니다. 한복 입은 캐릭터로. 그 다음에 축데이, 축제, 저데이, 저젤인데, 이제 이거 모르시는 리니지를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 물어보시는데, 이거 저주 풀기 주문서로 풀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보통 무기 같은 경우에는 육 가지 안전 인첸이라 가지고 오에서 축제, 축데이를 바릅니다. 그래서 이 단계가 뜨면 칠 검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육 검이 되면 다시 이제 이 저주데이를 발라가지고, 예, 다시 오에서 한 번 더 시도를 할 수 있게 해주는 마이너스 인챈트라고 보시면 돼요. 갑옷도 마찬가지고요. 갑옷은 뭐 예를 들어서 파워글러브 삼짜리에 사짜리에서 데일이, 아, 젤을 바르면 바로 날아가잖아요. 근데 삼짜리에서 축제를 바르면 오가 뜰 수 있으니까 재료를 안 날리고 이제 인첸을 할 수 있다라는 이점이 있죠. 예, 그때 사용하는 건데, 이 저주데이는 가격이 좀 높게 형성되는데 저주젤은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돼 있지. 그런데 만약에 물량이 많지 않으면 얘네들도 저주도 비쌀 겁니다, 가격이. 예.
자, 그리고 시루떡은 알고 계시고, 어, 요 기란마을 루멘 그 자파상인 앞에 있습니다. 음, 병오년 기념주화 통해서 요거 톱니바퀴도 구매하실 수 있는데, 이 톱니바퀴가 뭐냐? 이 축복, 오염된 축복의 땅에서 이제 우리 자동 돌리는데 이거 자동 시간을 늘려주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가지고, 예, 이벤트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오늘 주화를 많이 써버렸는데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벤트온 들어가 보시면 유니콘 이벤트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나이트메어 유니콘 해서 몬스터 출현하면 화면에 알람이 노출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출현 후 캐릭터와 조우한 후 잡든 못 잡든 한 시간 이후에 사라져요. 예. 그래서 요거를 잡으면 복주머니하고 세뱃돈을 주는데, 이 복주머니하고 세뱃돈을 열면 병오년 기념 주화를 줍니다. 아까 그 모래시계로 바꿔주는. 예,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가지고, 어, 요거 꼭 참고 참여하셔가지고 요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모래시계, 아, 톱니바퀴, 요 드워프의 톱니바퀴로 사, 톱니바퀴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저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참고하셔가지고 두 가지 이벤트 잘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